있죠.
또 뭐가 있어요?
근데 이게 참 옛날에는 흔했는데 요새는 좀 구하기가 힘들어. 나도 무거워서 못 갖고 왔지만요. 맷돌 있죠? 이거는 부잣집들만 있어요. 옛날에 부잣집들만 맷돌로 이렇게 콩 같은 것도 갈아서 나오고 막 그러잖아요. 옛날에 애들 만화, 만화에서도 맷돌로, 예? 금 나와라 뚝딱 하면 거기서 이 금이 뻥 터져갖고 금이 뭐 줄줄줄 나오는 <laughs> 맷돌. 그런 맷돌을 만약에 사업이 안 된다, 만약에 사업이 잘 되다가 흐름이 이상하다, 조짐이 좀 불안하다 했을 때는 그 맷돌을 문 앞에다 갖다 놓으세요. 들어가는 입구 문 옆에다가 맷돌을 갖다 놓고, 그러면 이 맷돌이 어떻게 해요? 이렇게 돌아가죠. 맷돌이 돌아가면서 곡식을 넣으면 그거 뻥 튀겨갖고 막 많이 흐르죠. 그런 식이에요. 맷돌을 준비하셔서 맷돌을, 근데 이제 부동산도 하시고 사업도 하시는 분인데 너무너무 힘들어요. 좀 비법 좀 없을까요? 그러길래요. 느닷없이 이제 몇, 이거 맷돌이 생각나길래 맷돌 좀 하나 갖다 놔보세요. <laughs> 쌍으로 이렇게 해서 문간에 신발장 벗는데 그 옆에다가 소품으로 그냥 소품도 그렇고 그러니까 좀 갖다 놔보세요 그랬거든요. 그래서 어떻게 그거를 구해서 갖다 놓으셨더라고요. 갖다 놓으셨는데 이분이 진짜 사업이 점점 점점 커졌다 그러더라고요. 불어났다 그러더라고요. 왜 맷돌이라는 건 곡식 같은 거 넣어도 이렇게 그게 불잖아요. 불어서 이렇게 많이 나오잖아요. 그러니까 맷돌을 사다가 현관에다 갖다 놓으세요. 사업하시는 분들, 부동산 하시는 분들. 그러면 맷돌이 돌아가니까 금전이 나온다. 사업도 잘 되고 부동산 경기도 좋고 그런다. 아무리 안 되는 사람도 그게 자꾸 그거 옛날에 그러고 고려시대 신라시대 때는 막 저기 이거 맷돌 갖고 맨날 돌렸잖아요. 맷돌 갖고 음식도 해 먹고 막 그래. 부잣집들은 그랬어요. 그러니까 그거를 소품으로 한번 갖다 놓으세요. 바로 현관 들어가면서 옆으로 놓으세요. 그러면 부자가 된대요. 그러니까 한번 해보세요. 저도 구해서 한번 해볼 거예요. <laughs> 아직 저도 저기 구해는 중이에요. 그러니 한번 해보세요. 그분은 어떻게 잘 구하셨더라고요. 옛날 걸로 잘 구하셨더라고요. 그러니 하긴 요새는 쿠팡도 팔을 거예요. 아니 쿠팡에서 뭐 뭐는 못 팔겠어. 그러니까 그거를 한번 갖다 놔보세요. 네, 감사합니다.